과민성 장증후군은 다행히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이 아닙니다. 단지 증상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확행티비 최명규 교수입니다. 오늘은 이제 과민성 장증후군 많이 들어보신 병명이죠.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환자분들께서는 과민성 장증후군 혹은 또 과민성 대장증후군, 과민성 대장염 등 여러 가지 용어를 사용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과연 어떤 게 정확한 명칭일까요?
답은 과민성 장증후군입니다. 대장이 염증에 의한 것이 아니니까 과민성 대장염은 틀린 용어고요. 옛날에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고 했는데 증상이 최근 연구에 의하면 대장뿐만 아니라 소장에서 원인이 될 수가 있어서 위장과 소장을 다 포함하는 의미로서 과민성 대장이 아니라 과민성 장증후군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과민성 장증후군은 어떤 증상을 보일까요?
제가 최근에 본 환자 증례를 먼저 좀 말씀드려 볼게요. 삼십오 세 남자 회사원인데요. 반복되는 복통과 설사로 방문하셨어요. 주로 이제 증상은 이제 갑자기 배가 사르르 아프고 대변 후에 증상이 호전된다고 합니다. 또 가스도 차서 빵빵하고 이런 것들이 불편한 증상이 있다고 합니다. 오 년 전에 심한 장염을 앓은 후부터 증상과 재발이 또 호전이 반복이 됐고요. 배변은 하루에 세 번 이상, 주로 아침과 식사 후에 가게 되고 급히 대변을 보는 경우가 많아서 식사 도중에도 급히 화장실 갔다 와야 되는 경우도 종종 있어서 불편하고요. 외출할 때는 항상 화장실이 어디 있지? 이를 확인하고 나간다면 합니다. 스트레스가 쌓일 때 과식하거나 음주의 증상이 심한데 회사에서 발표할 때도 화장실 들락날락해서 사회생활이 힘들다 그러고요. 그렇지만 이제 밤중에 설사한 적은 없고 체중 감소나 혈변은 없었습니다. 일 년 전 시행한 혈액검사나 위 대장 내시경 검사에서 이상 소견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예, 교수님께서 증례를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그럼 이 환자는 과민성 장증후군으로 진단할 수가 있을까요?
슬라이드를 보시면 이제 과민성 장증후군의 진단 기준이 나와 있는데요. 과민성 장증후군은 반복되는 복통이 지난 삼 개월간 일주일에 일 회 이상 있으면서 다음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를 만족하는 것인데요. 첫 번째는 복통이나 불편감이 배변과 관련되고, 둘째는 복통이 배변 횟수가 연관돼서 일어나거나, 세 번째는 이제 대변 형태의 변화가 관련이 있는 경우로 정의됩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를 만족하면 과민성 장증후군을 할 수 있는데요. 환자분의 경우는 배변의 증상이 좋아지고 또 하루에 세 번 이상 자주 배변하고 복통이 있을 때 무른변의 증상이 있어서 과민성 장증후군으로 쉽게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과민성 장증후군의 정의를 자세히 보면 기간에 대한 게 제일 첫 번째 나오거든요. 네. 최소한 삼 개월 이상, 일주일에 한 번 이상. 그러니까 증상이 이제 장기간 재발과 반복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한 번 설사하고 배가 아팠다 이런 과민성 장증후군은 아니고시고요. 과민성 장증후군은 이제 증상이 재발과 호전이 반복되는데 자연히 없어지는 경우는 굉장히 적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오 년이 지나도 오 퍼센트만 소실된다 그래요. 어떻게 보면 평생을 같이 간 그런 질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꾸 이게 반복되면서 배가 아프고 또 설사한다든가 배변 습관 관련되기 때문에 환자 삶의 질이 굉장히 떨어지죠. 이제 이 환자처럼 이것 때문에 외출하기도 힘들어하고 또 사회생활하면서 발표할 때 설사하고 복통이 사르르 하면서 제대로 지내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자, 대표적인 증상은 이제 세 가지인데요. 첫째, 복통이나 불편감이 배변하고 연관되고, 즉 배가 사르르 아파서 화장실 가고 나서 대변을 보고 나면 편해지는 거. 이게, 이게 특징적인 증상이죠. 정상적으로 배변은 아침에 일어나서 활발하게 대장운동이 일어나고 식사 후에도 대장운동이 활발하면서 대변을 보게 되죠. 그래서 과민성 장증후군은 주로 아침이나 또 식후에 아픈 것이 많습니다. 아, 물론 대변을 못 봐서 배가 빵빵하고 불편하고 아픈 경우도 과민성 장증후군에 해당이 됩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증상은 이제 복통이 배변 횟수가 변하거나 또 대변 형태의 변화와 관련된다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설사와 함께 자주 무른 변을 보면서 복통이 생기는 건 되게 설사형 과민성 장증후군이라고요. 변비가 생겨서 변이 딱딱해지나 변을 제대로 보지 못해 가스가 차고 빵빵해서 배가 불편하고 아프면 변비형 과민성 장증후군을 합니다. 설사 생겼다 변비가 오가는 것을 혼합형 과민성 장증후군이라고 이렇게 분류를 해서 치료를 되게 합니다.
네, 교수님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교수님께서는 그냥 과민성 장증후군을 진단할 때 그 기준에 대해서 주로 증상을 얘기를 하셨는데 이 증상만으로도 진단이 가능할까요?
과민성 장증은 기능성 위장관 장애로 생화학 검사, 내시경이나 방사선 검사에서 기질적 원인이 없을 때 내려지는 질환입니다. 그러니까 기질적 원인이라는 것은 암이라든지 염증 장질환, 감염성 장염 등의 뚜렷한 원인을 말하는 것인데요. 여기서 이제 기능성 장애라는 정의는 신경성 같은 정신과적 장애를 의미하는 것도 아니고 질병이 없다 이런 건 아니어서 기저질환이 위장관 기능의 이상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내시경에서 방사선 검사에서 정상이라고 기질적 질병이 없다고 해서 상대적으로 경한 취급을 받기도 하는데, 그렇게 무시하면 안 되고 명확하게 위장관 기능 이상으로 생기는 질병으로 간주를 하고 치료를 해야 됩니다. 원칙적으로 이제 말씀드렸듯이 혈액검사나 내시경 방사선 검사에서 기질적 원인이 없을 때 그것을 확인한 뒤에 과민성 장증후군의 진단을 낼 수 있는데, 그렇지만 과민성 장증후군의 증상은 아주 뚜렷하거든요. 배변 후에 복통이 없어진다든가 설사 변비가 생기면서 복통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게 기질적 질환을 의미하는 경고 증상이 없다면 이런 진단 기준만으로 우리가 과민성 장증후군을 진단할 수가 있고요. 실제로 이렇게 해보면 거의 진단 정확도가 구십 퍼센트에 가깝기 때문에 아주 나이가 젊고 특히 경고 증상이 없고 진단 기준이 있으면 증상만으로 진단을 냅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 자기 증상을 생각해 보시고 아, 이게 내가 과민성 장증후군이라 이렇게 진단하실 수 있겠습니다.
경고 증상에 대해서 좀 강조를 해주셨는데 경고 증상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경고 증상이라는 이제 기질적인 대장암, 염증성 장질환, 감염성 질환을 하는 증상입니다. 발열, 체중 감소, 빈혈, 심한 만성 설사, 야간에 빈번한 증상, 염증성 장질환이나 장암의 가족력, 오십 세 이상의 나이가 대표적인 경고 증상입니다. 발열은 감염성 질환을 의미하니까 검사를 받아봐야겠죠. 우리가 오십 세는 이제 증상이 없더라도 대장암 검진하는 나이이기 때문에 오십 세 이상에서 새로 생긴 증상은 반드시 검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체중 감소와 빈혈은 이제 대장암이나 염증 장질환에서 궤양이 생기면서 출혈이 자꾸 생기면서 일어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명백한 장출혈이나 빈혈은 반드시 검사를 받아서 기질적 원인을 감별해야 되는 것이고요. 야간에 빈번한 증상은 기질적 질환의 특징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기능 이상이니까 과민성 장증후군은 장이 활발하게 활동하는 아침이나 식사 후에 증상이 일어나는 것이 장이 쉬는 밤중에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야간에 빈번하게 증상이 반복했다. 이건 이제 기질적 질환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 하더라도 증상이 최근에 처음 나타나거나 증상의 정도나 추세가 약화되는 경우도 이제 검사를 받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 주변에 보면 이렇게 식후에 복통이 동반되면서 막 설사를 하는 분들이 꽤 제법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이 과민성 장증후군은 얼마나 많은 병일까요?
뭐 서구에서는 이제 굉장히 많아서 여섯 명에 한 명이 장증후군이라는 보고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서구화되면서 점점 이런 기능성 장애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전국 표본에서는 우리 조영석 교수하고 제가 한 거에 보면은 한 삼 퍼센트 미만이었는데 최근 전화조사나 갤럽조사 이런 걸 보면 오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우리나라도 굉장히 흔히 보는 질환이고요. 이게 증상이 악화하고 호전이 반복되기 때문에 소화기내과에 내려지는 진단 중에 두 번째 해당할 만큼 많은 질환입니다.
굉장히 많군요. 근데 이게 굉장히 환자분들을 괴롭히고 그런 병인데, 이런 과민성 장증후군을 오래 앓게 되면 건강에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닐까요?
과민성 장증후군은 다행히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이 아닙니다. 증상이 심해진다고 위장관이 점점점 망가져서 뭐 염증성 장질환으로 발전하는 것도 아니고 대장암으로 발전하는 그런 질환도 아닙니다. 단지 증상의 재발과 호전이 반복되고 자연소실의 경우는 많지 않기 때문에 계속 함께 가는 병이죠. 그리고 이런 증상이 반복되고 좋아졌다고 재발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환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든 질환입니다. 그래서 다행히 과민성 장증후군 환자의 소수만이 심각한 증상을 보이고 대다수의 환자들은 식단이나 생활 습관 또 스트레스를 관리하면 증상을 조절하기 쉽습니다. 아주 심한 증상은 아까 말한 것처럼 소수에서 일어나지만 이제 약물과 상담으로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런 과민성 장증후군 환자는 재발과 호전이 반복되고 삶의 질이 무척 떨어져 있거든요. 거의 뭐 다른 기질적 질환보다 훨씬 더 삶의 질이 떨어져 있는 거가 특징입니다. 저희가 이제 이 삶의 질의 항목을 측정을 해봤거든요. 과연 이 과민성 장증후군 때문에 얼만큼 환자들의 삶의 질이 떨어져 있는가 이런 걸 조사해봤더니 여덟 개 영역을 조사했는데요. 백 점 만점이 가장 좋은 점수인데요. 이 칠십 점대가 굉장히 많아요. 대인관계, 사회생활, 활동장애도 점수가 낮았지만 특히 건강 염려가 오십삼 퍼센트로 가장 나쁘고요. 음식 섭취도 섭취를 하면 더 증상이 나빠져서 그런지 굉장히 나쁜 점수 육십 대이고요. 이런 음식을 섭취 못하고 이렇기 때문에 본인이 불행하고 느끼다는 것들이 육십 점대로 굉장히 나빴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건강 염려 영역이 낮은 것은 자꾸 증상이 오랫동안 하기 때문에 이게 심각한 병으로 진행되는 게 아닐까 걱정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말씀드렸듯이 과민성 장증후군은 생명을 위협하지 않고 더 나빠지거나 또 장암이나 이런 것들이 위험도가 높아진 건 전혀 아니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되겠습니다. 건강 염려증이 많은 것은 이 병의 정체에 대해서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걱정하시는데 이번 기회에 이 병이 오랫동안 함께 가고 괴롭히지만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이제 건강 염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음식을 먹으면 이제 증상이 심해지기 때문에 음식물 섭취를 못하게 되거나 또 이 병이 이제 자꾸 사회생활을 위축시키기 때문에 본인이 불행하다고 하는 그런 감을 가는 거죠. 병원에 가셔서 이제 심각한 기질증이 없는 걸 확인하시고 적절한 약물의 도움을 받으면 여러분도 이런 증상에서 쉽게 벗어날 수 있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단지 과민성 장증후군은 완전히 없어지는 건 아니고요. 대신 관리를 잘해서 삶의 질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를 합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식습관과 생활습관의 변화를 통해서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이걸 잘 조절을 하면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 없이 또 삶의 질을 높은 상태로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과민성 장증후군의 이제 정의와 증상 또 예후 등에서 좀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이제 과민성 장증후군에 왜 생기는지 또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